필요한 재료를 알아볼까요? 깍둑 썰어놓은 무, 스틱무, 깍두기 양념, 고춧가루, 설탕, 소금, 그리고 도구로는 종이 동안, 칼, 비닐보, 비닐, 아이들용 장갑, 장갑이 벗겨질 경우 사용할 고무밴드, 접시, 볼, 포장할 용기, 그리고 스티커, 아이들 이름을 적어줄 스티커, 그리고 가져갈 비닐이 필요해요. 포장 용기는 다 세척해서 드린 거니까 받으시고 하루 안에 사용하시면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무가 어떤 느낌인지 우리 친구 얘기를 나눴다면 무 가지고 슈 비행기처럼 놀아본다거나 무를 이용해서 우리 친구들 어떤 동물이나 사물들을 생각하는지 한번 얘기 나눠보세요. 무 끝은 이렇게 자르셔서 아이들이랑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매일마다 무를 바꿔주면서 무가 어떻게 자라는지 아이들과 함께 매일매일 얘기 나눠보세요. 깍두기 무는 아이들 가져갈 용기에 뚜껑을 닫았을 때 요 뚜껑 요 선까지 아이들한테 나눠주시면 됩니다. 나눠주실 때 볼이 있어요. 볼에 제가 드리는 비닐봉투를 이렇게 뒤집어 씌워서 깍두기 무를 이렇게 담아주세요. 깍두기 양념과 고춧가루는 4명에서 5명 정도 나눠 쓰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매운 거를 좋아하지 않을 경우에는 고춧가루는 조금씩 넣으셔도 되니까 아이들의 입맛에 따라서 고춧가루 양은 조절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요리 수업을 맡게 될 심진미 선생님이에요. 오늘 선생님이랑 함께 맛있는 깍두기를 만들 거예요. 깍두기를 과연 어떻게 만들지 요리 선생님이랑 만들어 볼까요? 두 종류의 무 중에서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게 더 작나요? 맞아요. 이 친구가 더 작지요? 작은 무처럼 길다란 무도 이 작은 무 크기로 잘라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칼을 이용해서 한번 잘라볼게요.
자, 우리 칼을 한쪽에 쥐고요. 반대 손으로 무가 날아가지 않도록 잡고요. 쓱싹, 쓱싹, 쓱싹 무를 잘라주세요. 짜잔! 그러면 무를 그릇에다가 담아주세요. 자, 잘라놓은 무에는 선생님이 준 소금, 소금은 봉투를 뜯을 때는 아빠, 엄마 손가락으로 끝을 잡고요. 우리 친구들 슉! 잡고 앞으로 당겨주세요. 그럼 비닐이 벗겨져요. 소금을 솔솔솔, 솔솔솔 뿌린 다음에 자, 우리 친구들의 비닐을 봉투가 안 나오도록 가위 손을 한번 해볼까요? 가위 손을 해서 끝을 잡아주세요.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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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자, 가위 손을 끝을 잡았으면 책상에다 올려놓고요. 손으로 조물조물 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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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물. 우리 친구들이 10번만 더 조물조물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우리 친구들이 꽉 잡고 아니면 선생님들이 잡아주시고요. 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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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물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또 그릇에다가 담아주세요. 자, 이렇게 다 된 친구들은요. 계량 스푼을 이용해서 한 숟가락 소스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준 설탕을 넣고 다시 또 조물조물 섞어줄 거예요. 조물조물 조물조물 하나 둘 셋 넷. 조물조물 조물조물 하나 둘 셋 넷. 조물조물 조물조물 하나 둘 셋 넷. 우리 친구들 섞어주세요. 자, 아이들이 잘 섞을 수 있도록 끝은 잡으시고요. 안 되면 이때는 끝을 묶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아이들이 조물조물 할 수 있도록 조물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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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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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오늘은 뭐 먹지? 요리 한번 해볼까? 모두 모두 비벼 비벼 비빔밥을 만들어봐요. 바로 바로 내가 요리사. 오늘은 뭐 먹지? 요리 한번 해볼까? 모두 모두 볶아 볶아 볶음밥을 만들어봐요. 바로 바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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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사.
열심히 열심히 흔들어주세요. 슈. 자, 우리 친구들 열심히 흔들었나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넣고 한 번 더 조물조물 해줄 거예요. 자, 여기 고춧가루를 넣고요. 다시 또 이번에는 천천히 천천히 조물조물 조물조물 해줄게요. 고춧가루는 아이들 입맛에 따라서 한 팩에 5명 정도 나눠 쓰면 되는데 매운 거를 전혀 못 먹는 친구들은 한 팩에 10명 정도 나눠 쓰셔도 됩니다. 조물조물 조물조물 조물. 우와, 했더니 우리 친구들 맛있는 깍두기가 되고 있나요? 조물조물 조물조물 조물 조물조물 조물조물 조물 조물조물해서 맛있는 깍두기를 짜잔 하고 우리 친구들 완성해주세요. 자, 요렇게 되면 선생님들이 통에다가 담아주세요. 자, 통에 담으실 때는 끝을 요렇게 묶어주시고요. 끝을 묶은 요 뾰족한 부분에다가 가위로 슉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통에다가 슉 깍두기를 담으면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지요? 자, 요렇게 담아서 뚜껑을 슉 닫으면 우와, 아주 맛있는 깍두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스티커에다가 우리 친구도 오늘 만든 날짜 6월 30일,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름을 친구 이름이면 이렇게 이름을 적어서 만든 날짜와 이름을 이렇게 적어서 우리 친구들 깍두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우리 친구 집에 가져갈 때는 선생님이 이렇게 포장한 포장 비닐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 깍두기 잘 만들었나요? 우와, 김치 잘 안 먹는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이 만든 깍두기니까 밥이랑 함께 암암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오늘 만든 김치는 오늘보다는 내일, 내일보다는 모레 더 맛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김치 먹고 튼튼한 어린이 되어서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도록 해요. 그러면 안녕!